안녕하십니까. 국립장애인도서관 관장 원종필입니다. 반갑습니다. 요거 첫 번째 띄워보죠. 제가 시각장애인이라서 보조기기를 통해서 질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국립장애인의 도서관에 대해서 좀 물어보신 질문인데요. 국립장애인도서관은 가장 핵심은 장애인의 지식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서 있는 도서관이다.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지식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서 도서관은 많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많이 하는 것은 일단은 접근하기 힘든 도서나 자료들에 대해서 장애 유형별로 맞는 형태로 자료를 제작하는 사업을 가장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저희 또 1층에 정보놀이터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보조기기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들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공공도서관 1200개하고 연계를 해서 신청을 하면 우체국과 연계해서 책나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인기 엄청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그런 사업도 하고 있고, 또 저희 국립장애인도서관이 가장 해야 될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 사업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국립장애인도서관은 다양한 유형을 가지고 있는 장애 유형들에 대한 지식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있는 기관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이름이 써 있네요. 여기 보니까 원종필이라고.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조기기 돋보기를 들고 있잖아요. 저는 시각장애인이고 20 몇 년 동안 거의 이제 그 장애인 단체에서 활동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체육도 좀 해서 올림픽도 아테네 패러올림픽도 나갔었고, 전 개인적으로 독서를 참 되게 좋아합니다. 아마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것도 책을 좋아했기 때문에 장애인 도서관에서 관장이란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북트레일러라고 이게 되어 있네요. 이게 도서들이 나오면 그 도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2분 영상 정도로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들은 사실은 일반 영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시각장애인이나 청각장애인들 분들은 이걸 접근하기가 힘듭니다. 수어로 영상을 만들어서 청각장애인들이 볼 수 있도록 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좀 더 편하게 유니버설하게 디자인해서 만들고 제작을 하면 모든 장애 유형에서 그거는 뭐 북트레일러는 이용 가능한 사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끼는 최애 직원, 제가 누구를 편애할 수 있겠습니까? 직원이 한 40분 정도 되거든요. 누구를 최애로 어떤 직원 특히 편애하기보다는 모든 직원들이 각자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 최애입니다.
읽기 쉬운 책을 삽화나 발달장애인들이 이해하기 쉬운 단어 그리고 그림, 그러니까 아까도 삽화 말씀드렸지만 형태로 제작을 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이거를 단순하게 발달장애인만의 책이 아니라 아동들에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더라. 그래서 뭐 그런 형태로 저희가 제작한 사업이고요. 이게 지금 3년 차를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저희들이 15종을 제작을 했는데 접수를 받아서 200곳을 나눠줬거든요. 근데 한 3,000곳이 신청을 해버려가지고 앞으로 요것들도 이제 좀 해결해서 누구나 이 책이 필요한 뭐 발달장애인 부모들은 아니면 선생님이든 누구든 좀 쉽게 구입해서 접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것들이 저희들이 좀 남은 과제이긴 한데요. 아무튼 취지는 그런 취지로 만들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독서 보조기기, 예를 들면 이것도 독서 보조기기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돋보기인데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책을 읽거나 시각장애인들 같은 경우는 볼 수 없으니까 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컴퓨터에 있는 것들을 읽어줘서 이제 듣는 뭐 흔히 말하는 화면 낭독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좀 편할 것 같아요. 또 뭐 점자를 활용하거나 듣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점자 정보 단말기가 있어서 인터넷과 연결돼서 온라인 자료도 검색할 수 있고 또 별도의 파일을 넣어서 점자를 읽을 수도 있고 음성으로도 읽을 수 있고, 청각장애인들은 흔히 말하면 보청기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흔히 말하는 독서 보조기기라고 해서 정의하기보다는 모든 보조기기들이 독서 보조기기에 활용될 수 있다. 디지털 음성도서, 데이지 글자들을 우리나라 저작권법에서는 무상으로 파일을 제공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시각장애인들이 읽을 수 있도록 책을 제작하는 형식을 말하는 건데, 특히 이 디지털 음성도서 데이지는 시각장애인들만 읽을 수 있는 점자로 변환되거나 그 음성으로 들을 수 있도록 제작하는 사업입니다. 이게 우리나라만 사용하지 않고요. 데이지 컨소시엄이라는 국제기구가 있습니다. 여기 한 20 몇 개국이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제작 기간이 너무 길어서 이게 한 파일을 받아도 그렇게 제작하면 뭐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것들은 거의 1년이 걸리기도 하고요. 최대한 어떻게든 그 제작 기간들을 단축시켜서 시각장애인들이 빨리 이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날. 우리나라는 이제 4월 20일이 장애인의 날인데요. 또 이게 또 세계 유엔이 정한 세계 장애인 날이 있습니다. 12월 3일인데요. 이건 제 생일입니다. 진짜 신기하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결국은 4월 20일을 가장 어쨌든 장애인 날 기념으로 해서 관련 이제 유공자 표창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보건복지부가 주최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 진행, 그런 관련된 뭐 인식 개선 사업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을 하고 있고, 12월 3일도 지나갈 수 없어서 그때도 또 약간 이제 뭐 기념식 같은 건 안 하지만 나름대로 어떤 프로그램들 같은 거 있으면 뭐 이렇게 진행도 하고 또 언론에서도 뭐 그때는 보도도 하고 합니다. 책나래 서비스. 저희 장애인 도서관을 소개하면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동이 불편한 중증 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책나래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참여하고 있는 공공도서관, 대학도서관에서 1200개 정도가 참여를 하고 있는데요. 본인이 책을 신청하면 신청하신 분의 집까지 갖다 주고 다 읽으시면 저희가 가서 수거해오고 이제 우체국하고 연계해서 저희들이 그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일반 서적만 허용되는 것이 아니라 뭐 여기에 뭐 점자책도 있고 뭐 지금도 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많은 기관들이 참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애인 접근성 전자책인데요. 요즘에 뭐 많은 분들이 사실은 전자책 많이 읽으시잖아요. 2.0은 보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제작 도구 3.0으로 만들면 시각장애인들이 접근 가능할 수 있도록 음성으로 만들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3.0으로 해서 시각장애인들이 그 전자책을 읽을 수 있도록 하는 것. 출판사에게도 미리 제작할 때 요거를 활용해서 장애인이 접근 가능한 건지 아닌지를 좀 볼 수 있도록 검증하는 툴도 있고 제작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드는 데는 뭐 제작비도 좀 더 들긴 하지만 처음부터 3.0으로 제작하면 오디오북 보듯이 그런 형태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취미. 제 취미가요, 너무 많아가지고 운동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요. 먼저 시각장애인들도 골프 치거든요. 저는 골프를 되게 좋아합니다. 골프를 치는 것도 좋은데 자연에서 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좋고 취미는 골프다. 최애 간식. 커피가 간식이라면 저는 얼죽아라고 하죠. 커피를 좀 사랑하는 편입니다. 좋아하는 계절? 제가 겨울아이입니다. 잎이나 꽃처럼 없지만 자기의 있는 그대로를 모습을 보여주는 게 전 겨울이라고 생각해서 개인적으로 겨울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관장님, 오늘 포스트인 인터뷰 하신 거 어떠셨나요?
좀 낯선데 굉장히 좀 신선한 것 같습니다. 좀 너무 좋고요. 이게 포스트잇 떼가지고 하다 보니까 막 두서없이 얘기도 하고 막 했던 얘기 또 하고 <laughs> 그러긴 하는데 재미있었습니다. 아주.
국립장애인도서관이 사람들한테 어떻게 기억되기 됐으면 좋으실까요?
국립장애인도서관 그러면 그냥 장애인만을 위한 공간이다, 장애인만 이용하는 공간이다, 뭐 이런 생각 안 하시고 모든 분들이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도서관이다. 나중에 저희 국립장애인도서관이 새로운 공간이 생기면 모든 시민과 지역 주민이 저희 도서관을 같이 함께 이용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도서관으로 기억되길 간절히 희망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